방송대의 시스템을 더 쉽게, 더 다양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방송대 사용설명서 나종입니다. 이제 예비 신입생분들은 본격적인 대학 생활을 준비해야 하는 시기에 있습니다. 특히 방송대는 원격 강의가 주를 이루기 때문에 학교 아이디를 등록하고 이메일을 보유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사전 준비 과정입니다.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방송대 학우라면 반드시 아이디와 학생 이메일을 가져야 합니다. 이 아이디와 이메일은 수업 일정, 시험, 성적 등의 학사 정보를 알아보기 위해 필요하기도 하고요. 또 강의를 받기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먼저 아이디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학적 정보가 생성되고 입학 합격자 발표가 나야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합격하신 후에 아이디를 등록해 주세요. 학교 홈페이지 초기 화면의 로그인 영역에 보시면 아이디 등록이 보이시죠? 아이디 등록을 클릭해 주세요. 아이디 등록 페이지에는 보시는 것처럼 사용자가 구분되어 있는데요. 신입생 여러분은 학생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후 자신의 이름, 생년월일, 성별, 학번 등의 개인정보를 입력하시고 반드시 마지막에 등록 확인을 눌러야만 아이디가 등록됩니다. 아이디는 한번 등록하면 변경할 수 없습니다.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잊지 않고 자주 사용하실 수 있는 아이디를 적어주세요. 비밀번호는 홈페이지에 로그인한 후에 비밀번호 관리를 통해서 변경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이디 등록을 마치셨다면 학교 이메일 신청을 통해서 이메일을 꼭 생성해 주세요. 학교가 제공하는 다양한 정보는 학교 메일로 전달되는 경우가 많으니 필수겠죠? 입학을 앞두고 있는 신편입생 분들께는 오리엔테이션과 입학식 역시 대학생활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중요한 소통의 자리입니다. 방송대는 대학생활에 필요한 정보들을 전하기 위해서 오리엔테이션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학과가 주관해서 대학본부나 지역대학에서 실시되니 날짜와 장소를 숙지하셨다가 꼭 참여해서 도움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방송대 아이디 등록, 학교 메일 생성, 그리고 오리엔테이션 참석. 이 세 가지는 앞으로 여러분의 방송대 대학 생활을 든든하게 받쳐줄 중요한 과정입니다.